이십삼 타경 십이만 삼십육. 입찰기일 이십사 년 유월 십이일, 유찰가 이억 오백십만 원. 수성화성 쌍용타운 이십육 평 삼 층. 본건에서 약 삼백오십 미터 정도 거리에 대구 지하철 이 호선 대구은행역이 위치해 있고 아파트 정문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에 용이합니다. 인근의 마트, 편의점, 식당 등 주거 편의 시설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. 인근에 삼덕 초등학교, 중앙중학교, 중앙고등학교와 같은 학교들이 위치해 있습니다. 개별 난방이 아니라 중앙 집중식 난방이라 호불호가 있어 보입니다. 사용승인 천구백구십육 년 육백칠십칠 세대. 이 호선 대구은행역 삼백십팔 미터, 십칠 층 종 삼 층 동향, 방 세 개, 욕실 한 개. 최근 실거래가 이억 오천삼백만 원. 케이비시세 이억 구천오백만 원. 네이버 최저가, 네이버 최고가. 전화상담 공일공 구오팔 이오구칠.